잠깐만요. 이십 초만 스크롤 멈추세요. 지금 보실 이 차는 한국 차도 아니고 일본 차도 아니고 화려하지도 않고 하이브리드도 아니고 전기차도 아닙니다. 그런데도 이천이십육 년 한국 도로에서 가장 흥미로운 SUV 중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라다 니바입니다. 각진 디자인의 올드스쿨, 어디든 갈 수 있는 SUV, 그리고 쉽게 사라지지 않는 차죠. 더 놀라운 건 첨단 하이브리드와 비싼 에스유브이로 가득한 시장에서 이 단순한 러시아 에스유브이가 일부 한국 소비자에게는 오히려 더 현실적인 선택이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큰 화면이나 브랜드보다 내구성, 낮은 유지 스트레스, 실사용 가치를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말이죠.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한국에서 이천이십육 라다 니바를 사야 할 사람과 절대 사면 안 되는 사람이 누구인지 확실히 알게 될 겁니다. 먼저 가격부터 이야기해 봅시다. 여기서 니바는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합니다. 아시아 수입 시장 기준으로 이천이십육 라다 니바의 가격은 트림과 세금에 따라 약 천팔백만 원에서 이천이백만 원 수준으로 예상됩니다. 일본에서는 병행 수입 기준으로 약 이백육십만 엔에서 삼백만 엔 정도이고, 베트남이나 인도네시아 같은 아세안 시장에서는 약 일만 육천 달러에서 일만 구천 달러 선입니다. 이 가격은 현대 베뉴보다 저렴하고 기아 스포티지보다 훨씬 싸며 쏘렌토 하이브리드와는 비교조차 되지 않습니다. 한국에서는 공식 판매가 아닌 gray import 차량이 되겠지만 이미 짐니나 디펜더 같은 niche 에스유브이를 수입해 타는 소비자들도 있습니다. 가격만 보면 니바는 확실한 저가형, 실속형 에스유브이로 들어옵니다. 보닛 아래를 보면 더 단순합니다. 하이브리드도 없고, 터보도 없고, 전기 모터도 없고, 복잡한 기술도 없습니다. 이천이십육 니바는 약 여든세 마력을 내는 일 점 칠 리터 자연흡기 가솔린 엔진을 사용합니다. 숫자만 보면 걱정될 수 있지만 이 차는 빠르게 달리라고 만든 차가 아닙니다. 천천히, 꾸준하게, 그리고 멈추지 않고 가는 차입니다. 실제 연비는 복합 기준으로 약 십에서 십일 연료 일 리터당 주행거리 정도입니다. 서울이나 부산 같은 도심 정체 구간에서는 약 구 점 오 연료 일 리터당 주행거리 정도를 예상하면 되고, 고속도로에서 일정 속도로 달리면 약 십이 연료 일 리터당 주행거리까지도 가능합니다.
물론 투싼 하이브리드나 소렌토 하이브리드처럼 십오에서 십팔 연료 일 리터당 주행거리를 내는 차들과 비교하면 연비는 떨어집니다. 하지만 대신 배터리 교체 걱정이 없습니다. 인버터도 없고 전기 모터도 없고 보증 끝난 뒤 비싼 하이브리드 수리비도 없습니다. 연료비는 더 들 수 있지만 장기 유지비는 훨씬 낮아집니다. 정비 이야기를 해보죠. 니바가 진짜 가치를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엔진 구조는 매우 단순하고 수십 년간 검증된 방식입니다. 오일 교환은 저렴하고 부품도 기본적인 것들입니다. 적응형 서스펜션도 없고 레이더 시스템도 없고 복잡한 전자 장비도 없습니다. 한국에서는 부품 수급이 서드파티 수입에 의존해야겠지만 부품 자체가 작고 가격도 저렴합니다. 서스펜션, 필터, 벨트, 브레이크 같은 소모품 비용은 최신 국산 에스유브이보다 훨씬 쌉니다. 연간 유지비는 현대적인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보다 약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낮을 것으로 보입니다. 보험료도 비교적 낮은 편입니다. 출력이 낮고 구조가 단순하기 때문에 터보 에스유브이보다 보험료는 저렴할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수입 니치 차량이기 때문에 보험사에 따라 약간 높게 책정될 수는 있지만 대형 에스유브이보다는 확실히 낮은 수준입니다. 이제 주행 성능을 솔직하게 말해봅시다. 도심에서는 느리지만 편안합니다. 가속은 여유롭고 급하지 않습니다. 한국의 잦은 정체 상황에서는 오히려 이런 성향이 잘 맞습니다. 차선을 날카롭게 바꾸거나 택시와 경쟁할 일은 없지만 흐름에 맞춰 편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스티어링은 무겁지만 예측 가능하고 각진 차체 덕분에 시야가 매우 좋아 좁은 골목이나 주차장에서 장점이 큽니다. 고속도로에서는 장거리 주행용 차량은 아닙니다. 시속 백에서 백십 킬로미터 정도에서는 안정적이지만 소음은 분명히 있습니다. 풍절음과 엔진 소리가 들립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매일 고속도로를 타는 용도라면 맞지 않습니다. 하지만 짧은 고속도로 구간이나 주말 이동 정도라면 이 차의 성격을 이해하고 탄다면 충분합니다. 니바가 진짜 빛나는 곳은 나쁜 도로입니다. 눈길, 빗길, 진흙, 농로, 산길, 공사 현장, 겨울 도로. 한국은 산악 지형이 많고 교외나 시골 지역 도로 상태가 좋은 곳만 있는 건 아닙니다. 니바는 상시 사륜구동, 높은 지상고, 튼튼한 차체 덕분에 크로스오버 에스유브이가 불안해지는 상황에서도 매우 안정적입니다.
중고차 가치도 흥미롭습니다. 일반적인 대중차는 감가가 빠르지만 니바는 다릅니다. 희소성이 있고 구조가 단순하며 마니아층이 있기 때문에 가치가 비교적 안정적입니다. 한국에서는 인지도에 따라 다르겠지만 독특하고 튼튼한 차량을 찾는 구매자들은 좋은 가격을 지불할 가능성이 큽니다. 국산 경쟁 모델로 보면 기아 셀토스나 현대 베뉴가 가장 가깝습니다. 이 차들은 더 편하고 더 효율적이며 안전 사양도 좋고 도심 주행에 최적화돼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전륜 기반이고 전자 장비가 많아 장기적으로 수리 비용이 더 들 수 있습니다. 니바는 편안함을 경쟁하지 않습니다. 대신 강인함, 단순함, 그리고 낮은 스트레스의 소유 경험을 제공합니다. 그렇다면 왜 이 차가 한국 도로와 교통 환경에 맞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한국은 도시가 밀집돼 있고 골목이 좁고 일부 지역은 겨울이 거칠며 최신 차량의 유지비가 매우 높습니다. 니바는 복잡함을 버리고 단순함을 선택한 차입니다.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걱정도 없고 배터리 수명 걱정도 없고 센서 고장으로 인한 큰 수리비도 없습니다. 그냥 타면 됩니다. 이 차는 시골 거주자, 산간 지역 운전자, 아웃도어 활동을 좋아하는 사람, 농업이나 건설 관련 일을 하는 사람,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믿고 탈 수 있는 세컨 카를 원하는 사람에게 잘 맞습니다. 럭셔리를 원하는 분에게는 맞지 않습니다. 빠른 속도를 원하는 분에게도 아닙니다. 기능을 패션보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을 위한 차입니다. 그럼 이천이십육 라다 니바, 한국에서 살 가치가 있을까요? 편안한 데일리 카를 원한다면 국산 하이브리드를 사세요. 조용함과 기술을 원한다면 일본차가 맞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인 관리만으로 이십 년은 버틸 것 같은 솔직하고 튼튼한 에스유브이를 원한다면 니바는 충분히 고민해볼 가치가 있습니다. 이 영상이 자동차를 보는 시각을 조금이라도 바꿔줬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한국 소비자를 위한 솔직한 자동차 리뷰, 실제 유지비와 현실적인 이야기들을 계속 보고 싶다면 구독도 잊지 마세요. 그리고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이라면 한국에서 라다 니바를 타시겠습니까? 아니면 너무 올드스쿨이라고 느끼시나요?